골반서부터 시작해가지고 귀에 보면은 유양돌기까지 연결되어 있는 근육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거 뭐 이건 유양돌기까지 되면 이건 그 최장근이라고 그러고, 여기 늑골이 있습니다. 예, 갈비뼈를 이렇게 돌아가는 근육이 있어요. 장골, 예, 얘는 늑골. 그래서 장늑근, 장늑근, 최장근 뭐 이런 것들이 다 기립근의 일부입니다. 제가 이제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이게 경추뼈가 척추뼈가 있잖아요. 이 척추뼈를 이렇게 디테일하게 잡고 있는 것도 척추 기립근이고, 좀 널찍널찍하게 잡고 있는 것도 척추 기립근이고요. 갈비뼈가 있는데 갈비뼈를 휘몰아서 잡고 있는 것도 척추 기립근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뭐 횡돌기가 있는데, 횡돌기까지 있는 것만 기립근이 아니고 여기 장늑근은 늑골까지 해요. 그러면 이게 무슨 소리냐? 사람 몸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척추하고 그 다음에 여기 늑골, 예. 이 늑골을 고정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거지. 척추하고 늑골을 골반 위에서 척추하고 늑골을 갖다가, 예, 고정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골반 위에 천골 척추근이라 했으니까 이게 화분인데 화분 위에 나무가 있어요. 그렇죠? 여기가 이렇게 가지가 있고, 그 다음에 옆에 이렇게 여기가 이제 이렇게 메인이 있고 이 가지가 있는 거예요. 가지. 흉곽이 여기에 붙어 있긴 하지만 얘가 여기서 이렇게 테이핑으로 해서 감아 말아서 올라가기 때문에 흉곽이 안정화되어 있는 거지. 흉곽이. 예. 흉곽하고 척추가 이 근육 때문에. 그러니까 흉곽이 찌그러졌다는 얘기는 양쪽 척추 기립근의 길이가 달라지고 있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똑바로 이제 여러분이 앉아서 공부를 하시면 그래서 척추 기립근이 서 있는데 우리 선생님은 몸을 틀고 앉아 있잖아, 그치? 이렇게 되면 척추도 휜 거고 흉곽도 휘게 되는 거죠. 그렇잖아요? 척추 기립근이 지금 앉아 있다는 자체만으로도, 예, 찌그러져 있는 거, 어느 한쪽은 늘어나고 어느 한쪽은. 그래서 이제 흉곽이 달라지게 돼요, 높이가. 그러니까 화분이 삐딱하면 삐딱한 대로 자라는 건데 골반이 비대칭이면 여기서 나무가 자라게 되고, 골반이 똑바로 돼도 여기를 잡고 있는 이 나무 가지가 차이가 있어도 휘게 되는 거지. 여기가 휘고 흉곽도 휘게 되는 거죠. 흉곽이 휘게 이게 찌그러지게 되면 이 안에 폐하고 심장이 있으니까 폐는 어떻게 돼? 폐포 운동을 해야 되는데 여기 흉곽이 이렇게 찌그러져 있으면 여기는 좀 안 되죠.
얘는 늘어나는 게 힘들고, 얘는 이미 늘어났으니까 좁히는 게 힘들고, 그러니까 호흡이 안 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몸이 찌그러져 있으면은 폐활량이라든가 심폐 기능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힘든 걸 안 하게 돼. 힘든 건 안 하고 가만히 있다가 뭐 예를 들어서 놀러 갔다 왔어요. 그럼 그냥 굉장히 피곤한 겁니다. 체내 산소가 부족해가지고 에너지를 많이 태우면 뻗는 거예요, 집에 와서. 그게 이런 체형의 구조적인 것도 있는 거예요. 근데 그런 거는 다 쌍구리 무시하고 그냥 와서 그냥 이렇게 피곤하다고 박카스 먹고, 무슨 보약 사 먹고 그런다고 해서 이게 흉곽이 펴지고 척추가 펴지는 게 아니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